네, 안녕하십니까. 저는 미디어 아티스트 진시영입니다. 꽃은 저희 예술가들에게 무한한 상상력을 주는 소재죠. 그래서 작가들이 많이 꽃을 활용하는데요. 앞서 보셨던 플로리스트 분께서는 인간과 그리고 함께 꽃이 아름답게 어우러지는 모습을 보여주셨다면, 저는 아름다운 인간의 동작을 촬영을 해서 그것을 편집하고 반복하고 해서 그걸 패턴화시켜서 꽃으로 형상화시키는 작업을 보통 하고 있습니다. 그럼 제가 오늘 여러분들께 소개시켜드릴 미디어 아트란 우리가 일상생활 속에서 쓰고 있는 핸드폰, 그리고 컴퓨터, 그리고 카메라 등을 활용해서 이걸 가지고 과학기술과 접목해서 예술을 만드는 것을 미디어 아트라고 하는데요. 네, 그러면 제가 그 LED를 가지고 빛을 형상화해서 어떻게 아름다운 세상을 보여줄 수 있을까 하는 그런 광고를 한번 제작한 적이 있어요. 그게 여러분들도 아실 법한 그 화장품 광고인데요. 이때 제가 만들었던 그 화장품 작품은 그 손대현 장인의 그 나전칠기와 그리고 LED 옷을 입은 무용수가 함께 춤을 추면서 만들어낸 작품이 되겠습니다. 그럼 한번 광고 작품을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보고 계시는 이 모든 불빛들이 LED 의상을 입은 무용수들의 움직임을 이렇게 컴퓨터에서 합성하고 반복하고 해서 이렇게 꽃의 모양으로 그리고 나무의 모양으로 만들어내는 이 광고입니다. 그리고 이 마지막에 보시는 이 꽃 모양이 이 손대현 장인의 이 나전칠기 작품이 되겠습니다. 네. 그 다음은요, 제가 소개시켜 드릴 게 미디어 파사드라는 건데 혹시 들어보셨는지 모르겠습니다. 그 서울시 주변에 이런 건물들의 이 영상들이 밤하늘을 가득 메우고 있는데요. 이 도시 속에서도 이렇게 미디어 파사드라는 것을 저희 작가들이 작품을 만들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영상 작품을 저런 건물이나 동굴들의 프로젝션을 해서 이것을 전혀 다른 새로운 빛의 옷을 입혀드리고 있는데요. 그러면 저희가 그동안 제작했던 미디어 파사드 영상 작품을 한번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기는 영암에 있는 도갑사라는 절인데요. 이 거대한 대웅보전이라는 건물에 불교의 이야기를 담아서 미디어 파사드 작품을 하고 거기 앞에서 무용수들이 아름답게 춤을 추는 그런 융복합 미디어 파사드 공연이 되겠습니다. 지금 보고 계시는 이 부처의 얼굴이 도갑사에 소장하고 있었던 작품이었는데 안타깝게도 지금은 저 그림이 일본에 지금 건너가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것이 다시 돌아왔으면 하는 소망이 주지 스님에게 있어서 이 작품 속에 담아보았습니다. 그리고 지금 여기 보시는 것은 나주에 있는 금성관이라는 옛날 조선시대 행정관아로서 여기에 미디어 파사드와 그리고 무용수들 그리고 일렉트로닉 사운드가 서로 합쳐져서 아름다운 미디어 파사드 공연을 만들어 보았습니다. 그리고 나주는 또 천연 염색이 유명하기 때문에 그 유명한 천연 염색의 제작 과정을 또 저 건물에 담을 수도 있었습니다. 이 공연에는 그 나주에 한국전력공사 본사가 있습니다. 그래서 거기에 후원을 받아서 항상 해년마다 저희가 융복합 공연을 올리고 있는데요. 저런 현대 무용수들과 그리고 허동혁 작곡가의 일렉트로닉 뮤직과 이런 라이브 뮤직, 그리고 또 홀로그램, 레이저, 정말 다양한 기술들과 전문가들이 힘을 합쳐서 30분의 어떤 드라마틱한 보지 못한 공연을 올리는데요. 특히 이번 공연의 주제는 꿈 넘어 꿈이라고 이 자각몽에 대한 얘기를 저희가 예술가들이 새롭게 해석을 해서 저런 무용수들의 움직임도 저렇게 인터랙티브로 반응을 해서 영상이 실시간으로 변하는 이런, 그리고 또 라이브로도 저렇게 직접 연주를 하면서 새로운 공연 문화를 만들어가고 있습니다. 이런 것들은 또 레이저를 활용해서 무용수들이 어떤 꿈속에서 계속 미로를 찾아 헤매는 듯한 모습의 그런 동작들도 저희가 공연 속에 담고 작품을 만들고 있습니다. 이런 것들은 또 저런 큐브에 홀로그램으로 실제 사람이 들어있는 게 아니고 미리 찍은 영상과 그 남자 주역 배우와 서로 대화를 나누듯 꿈과 꿈속에서 꿈을 얘기하는 그런 어떤 새로운 공연 작품이 되겠습니다.
또 이런 장면 같은 경우는 저 주연 배우가 동작을 할 때 저런 사운드가 또 반응을 하면서 저런 나무도 동시에 같이 소리와 함께 반응을 하면서 움직이는 이런 것들을 미디어 아트의 인터랙티브라고 하고요. 그리고 또 저런 LED 의상을 입은 무용수, 아까 보셨던 설화수 광고에 쓰였던 그 무용수들이 저런 옷을 입고 저렇게 춤을 추면 뒤에 보시는 것처럼 라이팅 드로잉으로 그림이 그려지는 것처럼 공연을 보실 수 있습니다. 정말 이런 것들은 이런 공연을 만들어내기 위해서 저희가 예술가들이 정말 다양한 장르의 예술가들이 힘을 합쳐서 의기투합을 해서 무용수 그리고 작곡가 그리고 저의 미디어 아트 그리고 또 인터랙티브라는 어떤 스페셜한 기술들을 쓰는 분들과 항상 자주 만나서 서로 작품에 대해서 얘기를 나누면서 올해는 어떤 작품을 만들까 하면서 이런 작품들이 나오게 되는 거죠. 그러면 이제 마지막으로 여러분들께 정말로 처음으로 초연하는 공연이겠는데요. 지금 저희가 오늘 이 행사를 위해서 저희가 롤라장 선생님이라는 플라멩고 춤을 추시는 분과 그리고 저, 그래서 그분이 장미꽃으로 변하는 그런 미디어 작품과 이 앞에서 실제 여러분들께 플라멩고를 보여드릴 겁니다. 한번 여러분들 감상 한번 하시고 뜨거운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조명을 좀 꺼주시면 안 돼요?